네, 안녕하십니까. 이상우 강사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가 캔들에 대해서 다 같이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캔들은 우리가 한 200년 전부터 사용됐던 그런 차트 방법인데요. 캔들은 사실 매수 매도의 힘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일단 그 캔들의 형태거든요. 매수가 조금 더 많게 되면 아무래도 좀 더 힘이 더 좋은 거고요. 매도가 많게 되면 음봉이 나오는 그런 캔들의 모습인데요. 오늘 그 캔들 매매 여러 가지 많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뭐 한 가지 캔들만 보는 게 아니라 두 가지 복합 형태, 뭐 세 가지 뭐 형태, 뭐 샛별형, 또 상승 반격형, 뭐 이런 많은 방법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역망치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역망치를 너무나 좋아하죠. 역망치는요, 오늘 한 번 강의로 끝내는 게 아니고요. 몇 번 강의를 통해서 역망치가 어떤 자리에서 어떻게 나왔을 때 급등주가 나오는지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하고 우리 연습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 강의 너무나 중요하니까 끝까지 강의 청취하시고 함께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역망치에 대해서 말씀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역망치가 어떤 형태냐면요. 이런 자리죠. 이런 자리, 이런 자리, 이런 자리입니다. 이게 빨간색으로 벗고 이렇게 보는 자리 역망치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거를 윗꼬리라고 제가 명칭하겠고요. 요거를 몸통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질문 드리겠습니다. 역망치에서 몸통하고 윗꼬리하고 아랫꼬리하고 비율이 어떤 게 가장 좋다라고 보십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자, 이게 1번, 그리고 이게 2번, 자 3번. 어떤 게 가장 좋습니까? 예, 3번이 가장 좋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위치에 따라 또 달라요. 위치에 따라서. 어쩔 때는요, 요런 게 좋을 때가 있고요. 또 어쩔 때는 또 2번이 좋을 때가 있어요. 다시 말하면 캔들이라는 것은요, 위치에 따라서 그리고 매수 매도의 힘에 따라서 그 흐름에 따라서 많이 바뀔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역망치가 왜 중요하냐면요, 양음양에 대해서 많이 배웠었죠. 우리가 양음양이 나올 때 어떻게 나옵니까? 이런 차트로 나오죠. 이런 차트로 양음양의 방법이 나오는데요. 요 양음양을 한 번에 처리한 게 어떤 겁니까? 바로 역망치입니다. 세력들은 시간이 없어요. 세력들은 시간이 없는데요. 그리고 양음양은 너무나 많이 알고 있죠. 그래서 이런 방법을 통해서 끌어올리는 건요, 너무나 들통이 난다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한 번에 표현한 게 바로 이런 차트죠. 3일치를 하루에 끝내버렸어요. 그럼 얼마나 빨리 움직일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 차트가 나왔을 때는요, 상당히 어떻게 몰라요. 이 차트가 올라갈 수 있는 차트인지 어떤 캔들인지 모르기 때문에 속일 수도 너무 속일 수 있는 방법도 좋고요. 다양하게 써먹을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많이 이용하는 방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 같은 경우도요, 이 역망치를 너무나 좋아합니다.
그래서 역망치가 어떤 자리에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계속 집중을 해요. 그래서 역망치가 제대로 나온 자리는 저는 꼭 관심 종목에 다 넣어가지고 체크를 하는 그런 습관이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앞으로는 이 역망치를 많이 공부하셔가지고 이 역망치하고 21선하고 어떤 관계를 이뤄내는지 이 부분들을 조금 더 많이 공부하고 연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중에 첫 번째 시간으로 역망치, 그러니까 윗꼬리가 기지만 1대1의 비율로 갖고 있는 역망치가 어떻게 표출되는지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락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실 주식이 하락할 때 얼마나 힘듭니까? 고통스럽죠? 내 주식이 빠지고 있으면 상당히 어렵지만 사실 내가 이 주식을 갖고 있지 않는 분들이라면 우리는 이 주식이 빠지고 있을 때 준비를 하셔야 돼요. 왜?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언제부터 나올 것인지, 역별 말기, 우리의 목표는 언제입니까?
이상스쿨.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이상스쿨, 이상스쿨. 주식을 모르면 이상스쿨. 주식 모르니? 이상스쿨.